잼못타에서 세계 신기록이 나왔습니다. 이 분 삼십이 초 삼오. 무려 오뚜기 삼 분 카레가 다 익기도 전에 깨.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로 발견된 지름길과 꿀팁 기술들을 신기록 주인공 점프맵 랭커 스칸님께 배워보겠습니다. 스피드런 좀 먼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 제가 한번 보고 난 다음에 궁금한 부분 있으면 물어보고 일 타 강사 좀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준비 시작! 긴장하지 마세요. 하던 대로 하세요. 실수해도 편집 없습니다.
아니, <laughs> 편집이 없다니.
스피드런의 핵심은 이런 것 같아. 점프를 생략하는 거. 어휴, 어휴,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이씨.
아유, 여기서, 아유, 저기 진짜.
<laughs> 뭐 하는 거? 보세요.
저기 부분은 제가 실전에선 좀 되게 취약해가지고.
아, 여기서 이렇게 ladder flick 하는 건가?
네.
점프 두 번 만에 올라가려고 하는 거구나.
앞에 가면서도 ladder flick해도 되는데, 저게 시간을 좀 빠르게 이제 올라갈 수 있거든요.
진짜 영 점 일 초 싸움이니까 이런 거는. 여기서 이제 그거 하는 거죠. 오, 어?
<laughs> 네.
뭐야, 갔어요 방금? 그거 녹화할 때 몇 번 만에 성공한 거예요?
한 이백 번 이상은 시도한 것 같네요.
<gasps> 와, 진짜.
이게 speedrun이 실력 말고도 운이 좋아야 돼가지고,
맞아 맞아. 오케이, 여기를 밟아야지 딱 기준이죠 여기가.
네, 여기 딱 밟아야지 끝나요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것 좀 알려줘요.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일단 기술 이름이 뭐예요?
렉점프인데 이제 한국에서는 보통 레카점이라고 부르거든요.
렉 하이 점프 이런 건가?
네.
어떻게 해요? 여기, 여기 틈이 살짝, 어?
보통 거기서도 가능하긴 한데 저는 좀, 좀 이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딱 여기, 여기 한 칸 부분에
아, 아, 난 여기 틈이 벌어진 것도 이용하는 건 줄 알았어요.
일단은 저처럼 이렇게 앞을 보면서 여기 벽에 붙고, 네, 꺼야 돼요.
Shift lock 켜, 꺼야 돼요?
이제 스페이스 키를 계속 누르고 있는데 한 영 점 사 스터드 정도 점프 됐을 때 위에 이제 하얀색 바가 있는데 로블록스 창에 여기를 이제 꾹 누르면 이제 화면이 멈추거든요.
네네, 맞아요 맞아요.
네, 대충 그걸 이용해서 점프하는 방법이에요. 이제 점프한 다음에 이제 렉 걸고 마우스를 화면에 이동시킨 다음에 더블유 누르면서 점프하면은 하이 점프가 되거든요.
어? 방금 좀, 어! 저 잘 보세요. 봤어요?
오, 오,
<laughs> 이제 좀 뭔가 자, 감이 잡히는데? 오케이, 여기는 알았어.
여기는 이제 레카점보다 좀 어려워요.
아, 그럼 못하겠는데?
앞을 보면서 이렇게 벽에 붙은 다음에, 네, 이제 화면을 백팔십 도 돌리고 이제 채팅에다가 이거 써야 돼요.
Shift lock 하지 말고?
이게 웃는 이모트인데 엔터를 누르면 이제 세 번 웃거든요. 딱 한 번 웃었을 때 렉을 건 다음에 Shift S 점프를 동시에 눌러야 돼요.
웃자마자 바로?
네, 근데 이게 잘 안 될 거예요. 좀 어려워요, 이게. 저도 이거 speedrun 기록 세울 때 여기서 많이 죽었어요.
벽 뚫자마자 바로 옆으로 뛰어야 되는 건가?
네.
내가 렉을 걸게 하면은 딴 사람 화면에서는 안 멈추죠?
멈춰요. 다른 사람 화면에서. 저처럼 이렇게 지금 점, 이렇게 렉 걸면은 멈추잖아, 이렇게.
어, 진짜네? 핵쟁이다. 어, 웃어봐요. 우, 웃고 렉 걸리게 해봐요.
멈춰요, 여기?
어, 안, 안 멈추네. 웃는 건 그대로네.
네, emote는 안 멈추나 봐요. 근데 이게 천천히 하면은 아까 봤, 아까 봤다시피 렉을 걸어도 emote는 계속 움직이는데 엄청 빨리 이용해야 되거든요.
딱 그 첫 번째 웃음 때 Shift S 스페이스 키까지 누르는 모든 행위가 다 끝나야 되네요?
어, 그렇죠. 렉을 거는 기술들은 다 타이밍을 중요시해가지고.
아, 못하겠어. <laughs> 못할, 이건 나 못하는 거야. 이거는 나는 못한다. 이거는 한번 해봐요. 뭐 하시는 거죠?
아, 이게, 어이.
<laughs> 뭐 하는, 뭐 하는, 뭐 하는 거예요?
<laughs>
무력하시네요. 어, 와, 씨, 뭐야.
이거 speedrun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그 두 부분이라 나머지는 다 쉬워요.
혹시 그 외에 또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줄 만한 팁 있어요?
바닥 거리가 한 사 스터드? 칸 이상이면은 이제 그냥 걸어가도 떨어지거든요.
아, 사 스터드까지는 되는구나.
네, 이제 이 이상부터는 떨어져요.
아, 오 스터드까지는 떨어지는구나. 아, 나 지금까지 그냥 감으로 했는데 그 딱 정확한 수치가 있네. 그리고 막 speedrun 할 때 보니까 그 데미지 파트 그냥 밟아야 되는 곳은 막 밟으시던데, 그런 것도 다 계산해야 하는 거예요?
굳이 계산은 안 해도 되는데 피 관리만 잘하면 돼요.
딱 계산해서 하는 건 아니구나.
네.
그냥 저는 아예 그냥 어디 구간에 어떤 데미지 파트는 그냥 밟고 가도 된다라는 공식이 있는 줄 알았어.
아니, 그런 건 없어요.
지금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검색해보니까 이거 뭐 잼못타가 speedrun 사이트에도 없던데? 그러니까 사실상 이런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이 올린 글이나 영상 같은 걸로 증거물로 하는 것 같은데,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스칸님이 세계 일 위입니다.
네, 그런 걸로 순위 매기죠.
이 분 삼십이 초 삼오보다 빠른 기록이 나왔다면 댓글로 욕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저한테 바뀐 겁니다. 오늘 기준으로 이분이 세계 일 위예요.
<laughs>
감사합니다, 스칸님. 네, 정신없네요. 좀 가만히 좀 있어 보실래요? 안녕히 계세요.
네.
너도 안녕히 계세요라고 하셔야죠.
아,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네.